조금 남았어. 음.
질문이 마라탕 먹을 때 몇 단계로 먹나요?
어. 마라탕, 마라탕 같이 먹잖아. 남사친이 뽑혔잖아, 지금. 어, 누구야? 여사친이잖아. 어디, 어디 계시죠?
F구역, F구역. 어, 저기 계세요.
아, 저기 계시네요. 네, 지금 조금 쑥스러워서 일어나길 주저하시는 것 같으니까. 예, 답변 드려볼까? 은우 오빠?
못 드려야죠.
좀 어렵죠, 이 컨셉.
10년지기 남사친?
어.
나 마라탕 안 먹는 거 모르냐? 너는 그 뭐야, 너 그 3단계로 먹잖아. 내가 다 알아.
어, 다 알았어, 이미. 3단계로 먹는 거 맞죠? 예.
이미 주문해놨으니까, 그 결제해놨으니까 먹고 가.
오!
갈게.
역시. 야, 이게 남사친은 없습니다, 이래서. 예. <laughs> 아니, 잘해놓고 이래 또. 아이고, 정말. 아우.